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브루탈스웜 프리시즌 디자이너 노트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벡터글레어 시즌의 오퍼레이터 동향입니다. 공격을 먼저 보시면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핀카와 이아나가 데몬베일 시즌부터 꾸준하게 상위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글라즈가 조금 숨통이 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오퍼레이터의 최하위 삼 인방은 블랙비어드, 센스, 블리츠가 가져갔습니다. 방어의 경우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일 점 오 배율과 빠른 알피엠으로 로밍과 앵커를 겸하는 알리바이가 베스트 픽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멜루시, 예거, 뮤트가 자리했습니다. 제 생각에 조만간 알리바이는 일 점 오 배율을 빼앗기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밴 동향을 보시면 공격 일, 이 위는 대처와 자칼로 그대로지만 삼, 사 위는 밴 없음과 핀카가 차지했습니다. 요즘 대처가 먼저 밴을 당하면 밴 없음을 선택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방어의 경우 밴 동향은 순위로만 보면 큰 특이사항은 없지만 전반적으로 밴 비율 격차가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브루탈 스웜의 디자이너 노트는 밸런싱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무기 반동과 부착물 재배치, 도구의 변경이 주 내용입니다. 먼저 무기 반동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솔의 무기 반동은 더 이상 피씨의 변경사항을 따르지 않으며 독자적인 반동 체제를 가져가게 됩니다. 피씨의 경우 모든 무기의 수직 반동이 증가하였으나 콘솔의 경우에는 엠 칠육이, 알포씨, 엠엑스포, 스콜피오는 반동이 오히려 완화되었고 육피사일, 엘엠지이, 지팔에이원, 스피어 삼공팔만 반동이 증가하였습니다. 피씨의 반동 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엘엠지와 같이 탄창 용량이 높은 무기는 지속 사격 후 강력한 수직, 수평 반동을 가지게 됩니다. 피씨에서는 전체적으로 모든 무기의 수직 반동이 증가하였으나 그 무기가 어떤 포지션에 있었느냐에 따라 반동 증가량이 각기 다릅니다. 스피어 삼공팔 같은 무기는 이번 반동 변경으로 크게 수직 반동이 증가했지만 엠일이, 씨원, 유엠피 사십오와 같은 무기는 전과 매우 유사한 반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총기 부착물의 재배치입니다. 상당히 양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읽어드리는 것보단 잠시 화면을 멈추고 읽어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compensator입니다. 초탄이 조금 튈 수 있지만 총기의 좌우 반동을 억제해주는 부착물입니다. 다음은 소염기입니다. 총구의 수직 반동 제어에 도움을 주는 부착물입니다. 소염기는 지속사격에서 수직 반동 제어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단발로 사격하는 디엠알 총기에서 무의미하게 존재했던 옵션들이 제거되었습니다. 반면 유일하게 방어팀 프로스트의 주무기인 구 밀리미터 씨원에는 추가가 되었습니다. 포구 제트기입니다. 총기의 초탄 반동 억제와 반동 회복 시간을 줄여주는 부착물입니다. 아래의 무기들에서 포구 제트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연장 총열입니다. 반동이 증가함에 따라 이제 더 적은 피해 감소와 더 많은 반동 제어를 선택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많은 무기에 연장 총열을 장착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소음기입니다. 소음기는 여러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발사 소리를 줄여주고 총알의 궤적도 희미해지며 적의 주변에 사격을 해도 위협 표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로 기존의 데미지 감소 디버프가 사라졌습니다. 기존의 모든 소음기에 이 효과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단 소음기는 총기 반동 제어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수직 손잡이입니다. 증가된 반동 패턴을 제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기존의 손잡이 옵션에 없던 총기들에도 수직 손잡이가 추가되었습니다. 각진 손잡이입니다. 정조준 속도가 삼십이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축됩니다. 지난 육 년차 네 번째 시즌의 패치로 너프를 받았고 이제 수직 손잡이가 반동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플레이어에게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총기에 각진 손잡이가 추가되었습니다. 레이저입니다. 하단 부착물의 유일한 부착물로 지향사격의 명중률을 올려줍니다. 이제 아래 무기에도 레이저가 추가되어서 모든 무기에 레이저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총기 배율의 변경입니다. 이제 오퍼레이터가 보유하고 있는 최대 배율보다 낮은 배율들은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대원들의 주무기에서 배율 변동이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일 점 오 배율이 있는 경우 일 점 오 배율을 사용하시는 게 범용성 면에서는 가장 활용도가 높으실 겁니다. 다음은 도구 밸런스 조정입니다. 먼저 새로운 도구인 충격 이엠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충격 이엠피는 일 점 팔 미터 범위 내의 전자기기를 구 초 동안 무력화시킵니다. 블랙비어드, 몽타뉴, 도깨비, 네크, 그리드락, 슬래지, 라이언, 오사, 그리고 예비병력까지 이 도구를 세 번째 도구로 획득하였습니다. 다음은 수류탄의 너프입니다. 파편 시스템의 일환으로 부수적인 파괴를 줄이기 위해서 수류탄의 반경을 줄였습니다. 치명타 피해 범위는 거의 동일하게 유지되지만 최대 피해 범위는 삼 점 육 미터로 줄어들었습니다. 기존의 피해량이 파란색 그래프, 신규 피해량이 주황색 그래프입니다. 강력 접착 폭약의 격발 시간이 오 초에서 사 초로 단축되었습니다. 충격 이엠피의 비활성화 시간이 구 초이기 때문에 전개되는 시간 이 초, 폭발하는데 오 초였던 강력 접착 폭약은 충격 이엠피와 콤보를 이루어서 사용을 하려면 상당히 빠듯한 사용시간을 가졌습니다. 따라서 격발까지 일 초가 줄어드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오퍼레이터 밸런스 조정입니다. 퓨즈의 초코파이가 강화된 벽을 뚫는 시간이 삼 초에서 이 초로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펠렛이 날아가는 경로가 더 잘 보이게 조정되었습니다. 퓨즈는 신규 도구로 연막탄을 세 번째 도구로 얻게 되었습니다. 칼리입니다. 칼리는 특수능력 엘브이 랜스의 개수가 세 발에서 네 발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또 주무기 씨엑스알엑스 삼백 저격총의 수직 수평 반동이 모두 감소하였으며 발사 후에 반동 회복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어서 오퍼레이터 도구 재배치 부분입니다. 글라즈는 세 번째 도구로 크레이모어를 얻었고 카피탕과 벅은 신규 도구로 곤식스를 얻었습니다. 반면 이아나는 곤식스를 잃었습니다. 핑카는 수류탄이 연막탄으로 대체되었고 매버릭은 수류탄이 섬광탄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이로써 모든 프리시즌 디자이너 노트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추가 변경사항이 생기는 경우 따로 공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